판다킹의 관계노트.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엄마, 뭐 하세요?
이번에 공원에서 벼룩시장이 열리거든. 그래서 안 쓰는 물건들 내다 팔려고.
나도 대나무 시계 팔 거야. 예.
에? 판다킹 너까지?
어서 오세요. 이거 너무 예뻐. 여기 예쁘네. 엄마 이거 나도요. 보고 가세요.
자, 물건들 보고 가세요. 터무니없을 정도로 싸게 드립니다. 공짜나 마찬가지예요. 어머, 어서 오세요.
그래, 가자.
그냥 가시는구나. 눈길 한번 안 주고.
아, 두 시간을 있었는데 하나도 못 팔았네.
내 대나무 시계도.
음, 그러고도 한 시간이 더 지나갔습니다. 아차, 나 수지랑 약속했는데.
어,
판다킹, 미안한데 바둑이랑 엄마 좀 도와드려.
어. 응, 차탄은 수지만 좋아해. 괜찮아. 난 바둑이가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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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둑이까지 날 버리다니 너무해.
아, 우와.
아, 그건 관계 공책입니다.
어? 관계 공책이요?
네, 그 공책에 사람들의 얼굴을 그리고 파란색으로 선을 이어주면 친해지고 빨간색으로 선을 이어주면 사이가 나빠진답니다.
어머머, 정말요?
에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어? 어? 어?
아, 그냥 가자, 가.
아니.
어?
어?
음,
어, 제가 그 공책 살게요. 돈은 없고 대신 이 대나무 시계 드리면 안 될까요?
어, 좋아요.
아,
음,
아,
그나저나 공책이 큰 것 같은데 작은 걸로 줄게요. 자.
아, 차탄, 차바둑, 이제부턴 나랑만 놀아줘.
어? 저기 차탄이랑 수지다. <laughs>
음. 흥, 너랑 말 안 해.
너랑 말 안 해.
어? 둘이 싸웠어? 너희들 싸우는 건 처음 보는데?
내가 포탄소년단 오빠들 팬인 거 알잖아. 그런데 차탄은 포탄소년단 오빠들이 제일 싫대.
어, 포탄소년단 형들, 난 좋던데.
그렇지, 황장군.
음.
역시 너는 내 친구야. <laughs> 앞으로 탄이 너랑 볼일 없을 거야.
흥, 누구는 보고 싶대나?
어?
응?
음.
어? 바둑아, 왜 울어? 어. 아, 러블리랑 헤어졌다고? 나랑 똑같네. 나도 수지랑 싸워서 다시는 안 본다고 했거든. 음. 음.
나 때문인가 봐. 미안하네. 그러면 원래대로 해줄게. 자, 어? 어? 어, 라인 아저씨다.
아이고, 반가워라. 지난번에 놓친 판다가 여기 있었네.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laughs> 잃어버린 강아지를 되찾은 기분이야. <laughs> 응?
어,
응? 이건 뭐야?
어, 안 돼! 내 관계 공책이야!
관계 공책? 설마 파란색으로 이어주면 친해지고 빨간색으로 이어주면 멀어지는?
어? 아저씨도 알아?
당연히 알지. 내가 어렸을 적에 얼마나 많이 했는데. 물론 다 엉터리였지만 말이야.
아니야, 그건 진짜야.
진짜라고?
음, 어?
흠. <laughs> 야! 찌리본다! 잠깐, 이 관계 공책 정말이네? 음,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어? 라인 일당? 그렇다면 아, 차, 하! 헬로카봇!
손은 눈보다 빠르다. 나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펀치마스터.
왔노라, 난 나이트 X. 왔노라, 난 루크 X.
이겼노라, 난 폰 X.
펀치마스터, 테이프 삼총사, 라인 일당이 나타났어.
아니, 며칠 전에도 혼이라고 정신을 못 차리다니. 허! 털어, 첫턴, 쭈!
펀치마스터, 같이 가야지.
꺼내줘. 나 꺼내달란 말이야. 응, 나 좀 꺼내줘. 부탁해.
안 된다. 대장이 알면 혼난다, 찌릿.
제발.
에, 그런 눈으로 보지 마라. 마음 약해진다, 찌릿.
어...
모르겠다. 내가 구해줬다는 건 비밀. 찌릿.
알았어, 고마워.
그럼 난 바빠서 대장이 오라고 했거든. 찌릿 찌릿.
사막의 보스로 싸우다가 혼을 나고도 정신 못 차리다니!
<laughs> 그때랑은 전혀 다를걸?
아, 싸우기 전에 나이트 X, 너한테 기분 나쁜 일이 있는데!
말 잘했다. 나도 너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
어? 너희들 왜 이래?
<laughs> 이번에는 짠!
응? 폰 X, 네가 내 흉 보고 다녔다면서?
어? 루크 X랑 폰 X까지?
갈쓰니 루크 X, 네가 먼저 흉봤잖아! 그따위 공격은 더킹과 위빙으로 피해주겠어!
아이 참, 무슨 이유로 싸우는 건지 말이라도 해봐.
이유는 다 관계 공책 때문이지롱. 트럭봇 지금이다! 공격!
그거 참 고소하다! 트럭봇 최고! <laughs> 나보고 고소하다더니 꼴 좋다! 뭐라고? 예!
최고의 호흡을 자랑한다더니 이젠 넷이 똑같이 당하네.
오, 저기 있다. 내 관계 공책.
이거 아주 대단한 물건인데? 응? 어? 아, 너 어떻게 나왔어? 당장 그거 내놔!
싫어. 이건 판다킹 거야.
이 녀석이!
응?
아우, 이마 아파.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너랑 나 레슬링 하는 것 같은데?
다들 정신이 돌아왔어? 너희들끼리 싸운 거 기억 안 나?
우리가 싸워? 에이, 쟤들하고 싸웠겠지. 어쨌든 저 녀석들은 삼 분 안에 끝내주겠다. 네!
어이, 안 돼. 판다킹은 싸우는 거 싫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찌릿, 찌릿, 찌리리.
반갑다, 친구.
나도 찌릿.
에? 응?
테이프 삼총사 바람길이!
에?
<laughs> 신난다! 디라인 아저씨 최고!
<laughs> 아차! 마지막 하나 남았지? <laughs>
어? 수지야!
타나, 미안해. 아까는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포탄소년단 형들 좋아하는데.
아, 그랬구나. 타나, 맛있는 거 사줄게. 같이 갈래?
나야 좋지!
<laughs> 이 공책 돌려드릴게요.
응?
죄송해요.
관계 공책이 마음에 안 들었나 보구나. 괜찮아. 그럼 나도 돌려줘야지. <laughs>
어? 근데 이 시계 어떡하지? 그래, 내가 찾아. 응? 헬로 카봇!